베어본 PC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ASRock DeskMini X300 120W 대원씨티에스는 작은 크기와 뛰어난 확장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HDMI와 DP 포트로 다양한 디스플레이 연결이 가능하여 멀티모니터 환경을 손쉽게 구축할 수 있으며 USB 확장 케이블 증정으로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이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하면서도 벽걸이 설치가 가능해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강력한 성능과 유연한 확장성으로 업무, 게임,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 제품은 공간 활용과 성능을 동시에 추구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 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이 미니 PC로 나만의 맞춤형 컴퓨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